아, 이제 늙으니까 여기 올라오는 길이 있잖아. 거기에는 편편해 보이는데 아, 이제 늙으니까 틀리네. 얘들아, 동금로그야. 사 년 정도 이렇게 딱 찜질방을 아예 안 왔는데 찜질방이 참 소문난 데가 있어. 그래갖고 지금 와본 거야. 오랜만에 노폐물까지 쫙, 살도 쫙, 다이어트 쫙 빼고 갈 거야. 아니 얘들아, 아니 날라린가 개 지랄인 거 있잖아. 이렇게 허벌레 한 거를 보내줘갖고 날라리 이 썩을 년이 나를 가지고 스몰 선수를 안 와. 이봐라, 나 이제 스몰 입어 스몰. 아니 날라라 잘 듣냐 이 썩을 년아. 하여튼간에 나 있잖아 일 킬로그램 빼고 올 거야. 숯불구이? 아니 내가 숯불구이가 된다는 거야? 아니 숯불구이까지는 안 되지. 나 안 가야지 그러면. 재원이 카드 써야지 뭐. 내 카드 써. 이런 거 아들 덕돈 봐야지 뭐. 얘들아 기다려봐. 나 세신 받고 올게. 얘들아 나 진짜 몇 년 만에 세신을 받았잖아. 창피해서 죽을 뻔해서 때 엄청 겁나게 많이 나와봤어. 지렁이 같은데 지렁이. 아유 징그러. 위에 쑥가마 있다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. 한번 가보자. 너네들 한번 따라와봐. 야 확실히 불냄새 쑥냄새 비슷한 거 막 진하게 많이 난다. 이제 막 입구에 들어가는데 와 여기 유명한 사람 엄청 많이 왔는갑네. 아 이건 뭐야? 엄마야 이거 맛있겠다. 아 진짜 고구마 가져왔어야 되네. 감자는 있는데 집에. 아 여기가 중온이야. 나는 무조건 뜨거운데 고온 들어갈 거야. 고온. 아니 못해 못해 못해. 중온 들어가자. 그래 여기 또 오래 있다 보면 뜨거워. 저 어떻게 뜨거워서 얼굴 살이 괜찮을까? 은근히 이게 지져줘야지 사람이 은근히 노폐물 빼고. 지금부터 벌써 열 올라오네. 여기도. 여기는 중온이 하나도 사람이 없어. 야, 야 누우니까 엄청 바닥도 엄청 뜨겁다. 워메 워메. 본전 빼불고 가버려야지 나. 야 안 되겠다. 야 고온 한번 가서 본전은 빼야지. 거기 안 가면 본전이 안 들어가지. 얘들아 고온 한번 들어갔다 나오자. 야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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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뜨겁긴 뜨겁다. 야 안 되겠다. 야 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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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발바닥이 뜨거워서 안 자겠다. 안 되겠다. 숯불고 있대. 안 돼 안 돼 안 돼. 와 이거 뜨거워. 안 가 안 가 안 가. 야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무슨 산에가 이렇게 시원한. 여기 사장님 머리 진짜 잘 썼다. 야 나무 좀 봐. 이렇게 나무가 많은데 어떻게 머리를 이렇게 썼지? 최고 고온에 들어가 봤냐? 또 돼지인 줄 알았다. 진짜 삼 킬로그램는 빠져나왔겠어. 아, 여기서 한숨 잤으면 좋겠네. 아니 있잖아, 찜질방 아까 고온에 들어가서인가 지금 바짝바짝 입하고 이렇게 목구멍이 말라. 아이 나 있잖아 물 먹으러 가야 돼. 아이고 아이고. 식혜 하나 주세요. 고구마도 하나 주세요. 계란 하나 주세요. 옆에 소시지도 있네. 소시지도 하나 주세요. 와, 구워놓고 어디 갔 이거 불 이거 제 거예요. 물 먹으려고 그랬더니 왜 이게 식혜하고 이런 게 막 보여. 나는 보이면 막 먹는 사람 아니야. 괜찮아. 어차피 나 본전 다 뽑아야 가. 아니 왜 여기도 공사라고 지랄이야. 우리 그 집 거기 아파트 거기 누가 리모델을 한가 하루 종일 나 죽을 뻔했어. 나 참는 거야 맨날 요즘에. 음, 맛은 있네. 맛은 있어. 응?
음, 남의 해놓은 거는 왜 이렇게 맛있어? 음, 음. 뭐 이연병하고, 아이고, 엄마, 이연병 이렇게, 이렇게. 야, 뭐야? 어씨. 나 뭐든지 하나 먹으면 안 돼. 나 두 개 이상 먹어야 돼. 갓김치, 파김치 갖고 와고 둘둘둘 말아서 먹어야 제맛인데, 아, 나 잘못 생각했네. 야, 조금씩 먹으면 맛이 없어. 다 먹어야지. 음. 소세지 안 먹어주면 서운하다 그래서 먹어주는 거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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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, 고구마 다 닦았네. 엄마 가봐야 되겠다, 야. 야, 탄내 난다. 이거 가져갈래. 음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야, 엄청 뜨거워. 야, 연기 난 거 보이지? 나는 있잖아, 뜨거운 거 먹는 거 선수잖아. 어머, 에이씨. 어머, 다 떨어뜨려갖고, 이거. 음, 뭔 뜻인지 알겠다. 식혜 먹으라고 이거 반고구마 갖다 놓나 봐. 니네도 한번 먹어봐봐요. 반고구마 어떤 맛인가. 살 빼러 한번 가야 돼. 다이어트 해야 돼, 이제. 야, 나 지금 벌써 땀이. 야, 얘들아, 카메라에 터지겠어. 야, 여기도 상당히 뜨거워. 얘들아, 카메라가 터질라 그래서, 야, 아이스방 돌아서. 야, 야, 여기 보여? 보이냐? 아유, 또 추울라 그런다. 아유, 왜 이렇게 변덕이 나는 심하냐? 여기는 다이어트가 안 돼, 여기는. 이 킬로그램만 더 빼야 돼. 나의 자신이 용서 안 해. 어머, 어머, 빼야 되겠다. 와, 와, 늙었네. 어메, 어메, 무슨 노래방이다 이런 데가 있다냐. 수카메가 노래방이 나다 처음 봐. 야, 하나 불러보고 그래야지. 담배 연기 희미하게 그대로 나서 나는 열차에 사랑했어요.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서 당신을 사랑했어요. 와, 소리 지르고, 야, 힘껏, 야, 목청껏 불렀더니 일 점 오, 삼 킬로그램 빠져버렸다. 가서 뭘 먹어야 돼. 안 돼, 안 돼. 뭐 삼겹살, 목살, 오겹살, 와, 별거를 다. 오리. 아, 요것만 먹고 다이어트 해야지 뭐. 오리 두 개 주세요, 두 개. 오리 기름 옛날부터 좋다 하더라고. 그래서 오리 이 인분 먹을 거야. 오리는 살 안 쪄. 얘들아, 걱정하지 마. 금방 쫙 빠져. 얘들아, 이거 맛있게 구워졌지, 이게. 음, 맛있어. 두 개씩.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. 그래야지 이게 기름을 흡수를 해. 여기가 진짜 맛집이다, 야, 맛집.
아. 야, 오리고기 오랜만에 먹네. 빨리 먹어봐. 이거 얘들 쌈 싸줄 때 팔 아파. 빨리 먹어 이 썩발이들아. 에이, 안 먹으려면 말어. 음. 아, 나 진짜 나 너네 때문에 먹는 거 아니야 나. 빨리 안 먹으니까. 좀 이따 내 친구 만나기로 했어. 그래서 지금 거기 가서 이따 또 먹어야 돼. 근데 내 친구 앞에서는 먹었단 말 안 해야지. 그래서 또 많이 먹으면 이게 욕해. 나 지금 생각보다 많이 안 먹은 거야. 나 먹으면 엄청 많이 먹어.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. 참외철이 곧 돌아오는 거야. 봄에 딱 나오잖아. 그러니까 얼마 안 남은 거지. 또 여기 놔두고 가면 또 오리가 서운하다 그래서 어떻게 놔두고 가겠냐. 응, 고소해. 몇 시냐 지금. 큰일 났네. 빨리 가야 돼. 살 잘 빼고 갑니다. 아우, 개운하다. 아니, 오늘 땀을 너무 많이 뺐나? 얼굴이 왜 이렇게 초췌하냐? 아유, 뭘 바르고 나가야지. 그대로 나갈 수는 없지. 아무리 친구라도 그 예의에 안 되는 거야. 요걸 나 두드려야지 그냥. 이거 알지? 살랑드파리 한 무더기 나한테 선물 보내준 거 지금 계속 쓰고 있거든. 쓰면 슬슬 좋은 거야 보니까. 특히 기미크림이랑 이 쿠션은 써보니까 요물이야 요물. 진작부터 나 쓸 걸 잘못했. 내가 이거 작년부터 썼잖아. 한 번만 꼭 눌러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두드리는 거야. 이게 잡티가 싹 가려져. 그래서 이걸 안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난 이거 가방에 넣어갖고 다녀. 잡티가 다 가려졌어. 훨씬 생기있게 보이잖아. 어때? 말을 해, 이 썩발이더라. 이렇게 발라놓으면 촉촉하게 하루 종일 가버려. 수정할 필요가 없다잉. 입술까지 이렇게 바르면 화장 끝이야. 뭘 또 해 복잡하게. 그리고 여기 제품이 너무 좋아서 씨제이랑 같이 live commerce도 같이 하기로 했어. 근데 여기 자연스럽게 나와불잖아. 그래서 실수할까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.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 나 그때 나오거든. 이 썩발이들아, 그때 꼭 봐줘라잉. 알겠냐? 하필이면 내 친구가 오리 먹자 그러네. 썩을 염병 겹치네. 또 먹어야 돼? 얘들아, 내 친구랑 지금 나 오리 먹으러 가야 돼. 동금로그 끝.